안녕하세요, 피규어홀릭의 아인스입니다. 오늘 준비한 동영상 리뷰는 넨도로이드로 발매가 된 오버워치의 Tracer 클래식 스킨 에디션 제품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게 해당 제품의 모습이고요. 오늘도 본 리뷰에 앞서서 먼저 평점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의 평점은 십 점 만점에 칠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풀액션 제품으로 자체 가동이 되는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펙트 파츠 구성이 상당히 아쉽다고 표현하고 싶고요. 도색 마감도 아쉬운 포인트들이 좀 많이 있는 등 가격 대비 이 구성이나 여러가지 부분에서 좀 아쉬움이 많이 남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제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넨도로이드로 발매가 된 오버워치의 Tracer 제품입니다. 기존의 넨도로이드와는 다른, 네, 일부 히어로 캐릭터였던지 일부 제품에서 반영이 되었던 풀 액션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이제 액션이 가능한 형태로 되어 있다라는 소리죠. 기존 넨도로이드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관절이 없다시피 하기 때문에 여러가지 팔을 굽힌 형태라든지 이러한 다른 연출들을 하기 위해서는 이 팔 파츠를 교체해주는 방식으로 연출들이 되었는데, 이 풀액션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자체 관절이 있어서 이런 것들을 움직여줌으로써 가동 피규어와 비슷한 느낌으로 어, 자기가 원하는 형태로 액션을 취할 수 있는 형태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팔 가동, 다리 가동은 기본이겠고요. 팔꿈치와 무릎, 그리고 이제 발목 부분까지 해서 이러한 관절들 가동이 가능한 구성으로 되어 있죠. 조형 자체는 역시나 넨도로이드화가 되면서 상당히 둥글둥글한 이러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어, 원래 이 트레이서의 이미지와 비교했을 경우에는 좀 많이 귀여워지는, 네, 역시나 이 넨도로이드의 특징이 이러한 것이 좀 가미가 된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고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클리어 파츠로 되어서 이 주황색 고글 안쪽에 이제 눈이 비쳐 보이는 이러한 연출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디테일 같은 경우에는 뭐 의상의 표현은 나쁘지 않게 잘 되었다라고 생각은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고글의 형, 형태라든지 의상의 이러한 디테일 형태 같은 경우에는 뭐 어느 정도 많이 따라왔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포인트들을 좀 얘기를 하자면, 요 가슴 부분에 있는 이 시간 가속기, 아, 요게 좀 많이 발광이 되고 막 이런 것들 때문에 좀 더 클리어 파츠를 좀 더 사용한다던가 뭐 다른 형태로 해서 좀 더 화려하게 연출을 시켜주는 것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약간 아쉬움이 드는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 등 쪽 부분 역시도 네, 마찬가지로 앞 가슴 부분과 마찬가지로 좀 많이 허전한 느낌이라서, 네, 그나마 이쪽은 이제 이 베이스 조인트를 끼워야 되는 위치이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감안할 여지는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뭐 좀 더 화려하게 해주는 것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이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고요.
도색 마감 상태는 전반적으로는 깔끔합니다. 네, 이러한 이 의상의 이런 마킹이라든지 이 특유의 복장, 이런 도색도 나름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 예, 역시나 이제 흰색 부분에 이런 부분들 지금 화면상에서는 잘 보이지 않, 않을 수가 있겠습니다만 이 도색 경계면이 깔끔하지가 않습니다. <laughs> 네. 아, 이러한 부분들 좀 개인적으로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물론 기존 넨도로이드 제품에서도 이러한 도색이 좀 마감이 깔끔하지 못한 케이스는 종종 많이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감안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좀 아쉬운 포인트가 있다라는 점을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이어서 구성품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풀액션 제품이기 때문에 기존 일반 넨도로이드에 비하면 구성품은 상당히 심플합니다. 왜냐하면 가동하는 데 있어서 자체 관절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어깨나 팔 이러한 파츠들이 없다는 점으로 인해서 구성품이 상당히 심플한데요. 예, 팔 교체 부분이 없기 때문에 들어있는 파츠들은 손 교체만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무장인 이 펄스 쌍권총을 쥐고 있는 손 외에도 편손 한 세트, 그리고 완전히 주먹 쥔 손 한 세트, 끝입니다. 네. 보통이면 이제 이 팔 액션에 맞춘 여러가지 팔 파츠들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은데 가동이 되다 보니까 이러한 것들이 배제돼서 손 파츠만 부속이 되어 있고요. 다리 부분, 하반신 역시도 기본적으로 다리가 가동이 되기 때문에 관절들이 있어서 가동을 할 수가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다리 파츠 역시 없을 줄 알았습니다만, 예, 자체 액션으로는 따라할 수 없을 정도의 가동, 예, 실제 무릎 가동이 한 구십 도 정도밖에 되지 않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보다 좀 더, 예, 액션에 좀 더 치우쳐져 있는 이러한 다리 같은 경우에 별도 파츠로서, 예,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요. 앞서 손을 설명하면서 언급을 했지만, 네, Tracer의 기본 무장인 이 펄스 쌍권총, 예, 두 자루가 부속이 되어 있고요. 어, 권총 무장손에 맞춰서 고정할 수 있는 핀 형태로 되어 있으며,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은 이펙트 파츠로서 이제 이 나-, 연사하는, 네, 이러한 이펙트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네, 그런 것이 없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궁극기로 사용하는 펄스 폭탄, 네, 역시 구성은 되어 있습니다. 뭐 디테일 자체는 나쁘진 않네요. 다만 이것도 좀 아쉬운 게 펄스 폭탄이면 이제 붙이거나 던지거나, 예, 이러한 것들을 좀 연출을 해줘야 되는데 그러한 것을 연출할 수 있는 일개 아무것도 없다라는 점, 네, 딱 그냥 펄스 폭탄 파츠만 덩그러니 부속이 되어 있다라는 점 또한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쉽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얼굴, 자, 기본 얼굴 표정이 부속이 되어 있고요. 교체형 얼굴 표정이 두 가지가 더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어, 뭐 어떠한 표정이라고 딱히 <laughs> 설명하기는 좀 미묘합니다만, 예, 이렇게 교체할 수 있는 두 가지 얼굴 표정이 부속이 되어 있고요. 이러한 것들을 또 외에도 가동이 되는 것이 앞머리 파츠, 이 앞머리를 이제 입으로 후 불어갖고 이제 띄워 올리는, 말로 설명하기 좀 애매한데, 예, 그런 것들을 재현할 수 있도록 이제 앞머리가 가동이 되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고글 같은 경우에도 뭐 사람에 따라서 Tracer의 이제 기본 아이덴티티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고글 같은 경우에도 이 앞머리 파츠의 내부에 고정이 되어 있는 방식인데요. 뭐 취향에 따라서는 분리도 시킬 수는 있습니다. 네. 어, 뭐 떼놨을 경우에는 이러한 느낌으로, 예, 좀 색다른 느낌이죠. 고글이 있고 없고의 차이로 뭐 이러한 형태로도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무장 그리고 궁극기까지 이펙트 파츠와 무장으로서 구성이 되어 있는데, Tracer 하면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점멸이죠. 대표적인 스킬, 예, 순간이동처럼 슉슉 이동했던 바로 그 점멸을 연출할 수 있는 이펙트 파츠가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아, 생각 외로 뭐라 그래야 될까요? 처음에 상품 이미지로 봤을 때는 그럴싸했다라는 느낌이었는데 실제 상품으로 보니까 뭔가 이 아쉬움이 느껴지는 이 느낌은 무엇인지, 예, 보시다시피 하늘색으로 되어 있는 이 플라스틱 판때기입니다. <laughs> 네. 예, 이게 뭐 따로 활용할 수 있는 것도 없고요. 그냥 자체적으로 이렇게 이미 나와 있는 요 판때기를 그냥 사용해야 되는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베이스 뒷부분에, 예, 연결 조인트 뒷부분에 따로 끼울 수 있는 형태가 있어서 여기에 고정을 시켜 주시면, 예, 이렇게 이걸 가지고 이제 점멸을 연출한다는 게 이제 와서 생각해 보니까 좀 많이 미묘한 <laughs> 느낌이긴 합니다만, 예, 이러한 형태로 이제 고속 이동하는 뭐 이러한 형태로 연출을 하라는 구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다만 이제 좀 점멸다운, 뭐라 그래야 좀 잔상을 남기는 형태라든지 아니면 이제 좀 여러 개가 있어서 좀 다양하게 좀 활용하는 이러한 연출을 할 수가 없다라는 점 또한 개인적으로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풀 액션이기 때문에 구성품도 많이 없어서 그남, 그러면서 가격대는 이제 상대적으로 다른 제품들에 비하면 싼 것도 아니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들이 뭉치다 보니 이제 가격 대비 비해서 좀 많은 아쉬움을 남기는 구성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게 되네요. 그리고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넨도로이드 공용 베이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삼 곱하기 삼 사이즈 베이스를 사용하고 있고요. 어, 형식은 동일합니다. 다만 이제 이 점멸 이펙트 파츠를 사용하기 위해서 예, 추가 연결 조인트가 있다라는 점을 제외하면은 예, 베이스는 공용 베이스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죠.
자, 구성품이 딱 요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풀액션 제품이기 때문에 확실히 구성품이 심플한 형태로 되어 있고요. 뭐 여러가지 연출들 할 수 있는 구성품들은 들어 있습니다만, 뭐랄까 가격 대비에 비해서 좀 기대치가 높았던 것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개인적으로는 이 가격대에 이 구성, 이러한 퀄리티라고 한다면 조금 아쉬움이 많이 남는 제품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다음으로 제품에 대한 정보와 캐릭터에 대한 설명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매는 이천십칠 년 팔월, 가격은 사천구백 엔입니다. 다양한 장면을 재현할 수 있는 스킬 이펙트 파츠와 다리 파츠가 부속이 되어 있고요. 인상적인 포즈를 재현할 수 있도록 앞머리 파츠 또한 가동되는 형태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풀 가동 사양의 넨도로이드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 다음으로 Tracer 설명 간단히 보도록 하죠. 전직 오버워치 요원입니다. 오버워치의 실험비행 프로그램에 투입된 최연소 참가자로 순간이동 매트릭스의 오작동으로 시간과 분리된 상태가 되었죠. 윈스턴이 시간 가속기를 개발하며 자신의 시간을 조종해 마음대로 속도를 높이거나 줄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넨도로이드 트레이서 클래식 스킨 에디션 제품 살펴봤습니다. 네, 오버워치 캐릭터로서 네, 처음 등장한 네, Tracer 제품인데요. 뭐 풀액션 제품이라는 점, 네, 여러가지 이펙트로서 여러가지 스킬이나 이러한 구성들을 재현하게 만들었다는 점은 좋습니다만, 전반적인 퀄리티나 구성 자체에 대해서는 좀 아쉬움이 많이 남는 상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이것은 제 개인적인 기대치가 좀 높았던 것도 없지 않아 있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만, 글쎄요, 다른 분들에게도 이게 공감이 될지 개인적으로는 좀 의문이 갑니다. 가격대라든지 스킬 이펙트에 이러한 좀 더 제대로 구성이 좀 화려한 이런 형태였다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제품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제품을 준비를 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피규어홀릭 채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일어나요 나의 그대여, 홀릭 구독해봐요. 누구보다 더 잘하고 있잖아. 홀릭 항상 너와 함께한다는 걸.